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하얀 소의 해 행신동 행복한 티비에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천이십일 년에는 지난해 끔찍하게 우리를 괴롭혔던 코로나 극복하기를 기원에 마지 않고 여러분들 가정에 건강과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여러분, 지난해 십이월 이십구일 날 발표된 국토부 제삼 기 신도시 광역교통대책에 대해서 중점적인 괄목할 만한 변화 세 가지, 네 가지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그 우리 행신동 지난번에 국토부 실거래가 신고 십이월 십삼일까지 제가 정리해 말씀드렸죠. 십삼 일 이후 연말까지 자료를 정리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저 이번에 발표한 국토부 그 광역교통대책에 대해서 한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발표한 광역교통대책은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예, 지금 대중교통 개선, 도로교통 개선 해가지고 뭐 많이 나와 있는데, 이 중에서 크게 기존에 다른 거는 뭐 다 옛날에 나온 거고요. 크게 네 가지 변화가 있습니다. 그 네 가지의 변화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자고요. 자, 먼저 가장 큰 변화는 지티엑스 A 노선의 변화죠. 이겁니다. 이건데요. 이겁니다. 요건데 지티엑스 A 노선이 그동안 어떻게 됐었냐면은 연신내역에서부터 해가지고 쭉 통과해서 대곡역에서 정차했습니다. 그 다음에 쭉 이렇게 갔는데요. 어떻게 됐습니까? 이 창릉역, 창릉역에서 정차하기로 했습니다. 창릉역. 획기적인 변화죠. 엄청난 변화입니다. 이거는. 이로 인해 가지고 우리 고양 창릉 신도시의 어떤 가치가 엄청나게 살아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창릉역이 지티엑스 환승역이다. 네, 이게 가장 큰 이번에 대책이 발표됐고요. 다음 뭡니까? 우리 고양선이죠. 고양선. 새절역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어떻게 됩니까? 쭉 이어져서 그동안에는요, 쭉 나갔죠. 대곡역에서부터, 대곡역에서 이 고양시청역으로 이렇게 에 대한 노선이었습니다. 고양시청역이 종점이었습니다. 그러던 것이 어떻게 됐습니까? 새절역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쭉 나가서 어떻게 해요? 쭉 나가서 화정역에서 고양시청역으로, 네, 이렇게 노선이 변경이 됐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대곡역이 아니고 화정역입니다. 화정역에서 고양시청역이 됐습니다. 그 다음 변화 뭡니까? 이거죠. 고양시청역이 종점이었는데 그 이후에 있는, 저 여기 이후에 있는 식사라든가 풍동 이쪽에서 종점을 이쪽으로까지도 연결해달라는 민원이 굉장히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 민원이를 연결을 안 해줬지만 새로운 교통수단인 트램이라는 교통수단으로 대체하기로 했죠. 식사에서부터 고양시청까지, 또 뭡니까? 대구에서부터 고양시청까지. 네, 이래서 트램입니다. 그럼 트램이 뭡니까? 트램이. 트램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트램. 뭡니까? 트램은 그 아마 잘 모르시는데 제가 사진을 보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자, 보이시죠? 이게 트램입니다. 노면전차죠. 시가전차. 예. 노면에 설치한 레일을 따라 운행하는 노면전차입니다. 현재 전국의 많은 지자체에서 어딘가요? 인천, 대전, 수원, 부산, 위례 신도시 등등 이런 지역에서 지금 이미 도입을 준비 중에 있다고 합니다. 예, 트램. 한번 다시 다, 다른 것도, 다른 사진도 보실까요? 네, 이런 거죠. 트램이. 이런 거. 이렇게 노면이 보이죠? 노면. 철로죠. 철로. 노, 노면. 네. 이 트램이 제가 이해하기 쉽게 말하면은 우리 옛날에 그 전차. 일정시대 때 우리 그 막 서울에 그 다음에 서울에 나타난 전차를 보, 연상하시면은 아마 쉽게 생각하실 겁니다. 서울 시내에 있던 전차. 지금 지하철 같은 경우 위에 보면은 전기선이 있죠. 전기선에 이렇게 연결돼서 지하철이 하죠. 옛날에 전차도 사실은 위에 전기선으로 이렇게 연결됐습니다. 근데 트램은 제가 정리해본 바로는 위에 보시면 위에 전기선은 없습니다. 예, 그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글쎄요, 이것이 어느 정도의 시장적이 있을까는 한번 보셔야 되는데, 어쨌거나 트램으로 그 연결을 한답니다. 트램. 이해가 되셨을 거로 생각하시고요. 이 고양선이요, 보시면은 명실상부하게 그 황금 노선으로 됐습니다. 이제, 이제. 그동안에 조금 미흡한 게 황금 노선이 됐습니다. 한번 보시자고요. 시작되는 새절역. 새절역이 뭡니까? 새절역은, 요 보이죠? 서부선.
네, 서부선. 서부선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서부선. 서부선이 어딥니까? 서부선도 지금 마찬가지로요. 서부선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서부선이 지금 보면은 신촌, 여의도를 거쳐서 서울대 입구역까지, 예, 건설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서부선이 그 연결이 제대로 된다고 하면, 환승이 된다고 하면은 어떻게 합니까? 창릉역에서 여의도역까지 이십오 분 정도뿐이 소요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좋죠. 이 정도면은 뭐 엄청나게 서울 도시까지 진입하는 게 가깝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새절역에서 보면은 서부선하고 연결되면서 또 육 호선하고 연결됩니다. 다음 나가보죠. 나가보면 어떻게 됩니까? 창릉역에서 아까도 말씀드린 지티엑스하고의 환승이 되고요. 다음 쭉 나와서 뭡니까? 화정역에서 삼 호선 환승이 되고요. 예. 다음 뭡니까? 고양시청에서 교외선 환승이 되고요. 그럼 환승역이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군데 환승역을 보유하고 있는 것이 고양선입니다. 황금 노선이죠. 그 다음 또 우리 그 경의중앙선, 요거 경의중앙선이죠? 경의중앙선 이용도를 많이 합니다. 예, 경의중앙선이죠. 행신동 같은 경우 무원마을이라든가 상업지역이라든가 소만마을, 서정마을이 다 참 경의중앙선 이용을 하고 있는데요. 그동안에 너무 노선이 좋고 해서 이용객이 많았는데 비해서 어떻게 됐습니까? 증차가 됐었죠. 그것을 이번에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증차를. 그렇다고 하면 이제 숨통이 트이겠죠. 그래서 경의중앙선 증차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경의, 경의중앙선. 예. 그래서 이런 내용이 이런 식으로 지금 보시면은 나와 있죠. 나와 있는데 그 밑에 나온 뭐 도로 개선 효과라든가 뭐 이런 거는 뭐 기존에 나온 거기 때문에 뭐 참고할 사항이 아니고요. 지금 중점적인 것이 지금 말씀드린 요 부분, 요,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이 되는 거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뭡니까? 가장 큰 이슈가 우리 행신동에서는요, 우리 어, 어떻게 됐습니까? 이 고양선이 행신 중앙로역 이거 요구를 했었죠. 예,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올라가는 행신 중앙로역 이거 요구를 했습니다. 근데 이것이 이번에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요, 가만히 제가 살펴보니까, 자, 한번 보시자고요. 세부 노선 및 위치는 향후 기본계획 설계 등 과정에서 확정 예정이라고. 그나마 노선, 세부 노선, 노선이죠. 세, 세부 노선 및 위치. 위치, 이건 역사 위치 같은 거요. 세부 노선이라는 얘기가 아마 우리 행신동을 염두에 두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세부 노선, 요거, 요거, 요거 해서 이를 말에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 아니면은요, 제가 바라고 싶은 거는 그 아까 식사처럼 대구에서 그 고양시청역처럼 어떻게 해요? 트램 트램 정도 해서 환승을 해주면 어떨까 이런 생각도 있습니다. 트램 트램 가능하겠죠. 트램은 트램을 이래도 우리 행신역에서는 이게 안 되면은 우리 행신역에 정차가 되지 않는다고 하면은 트램만, 트램이라도 요구하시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부연 설명을 하면은요, 지금 보시면은 그 언제요? 어, 일조 사천억의 예산이 들어가는데요. 어, 이천이십사 년 착공을 해서 이천이십구 년에 준공할 예정이고요. 고양창릉 신도시는요, 보상을 올해 이천이십일 년에 토지보상을 상반기 중에 하고, 다음에 협의 및 보, 협의 및 보상이 한 이 년 걸리고요. 공사가 한 삼십 개월. 그래서 입주 예정 시기는 어떻게 해요? 어, 이천이십오, 이십육 년에 예정할, 입주할 예정입니다. 아마 이 고양선은 한 몇 년 늦게 아마 연결이 될, 어, 우리가 이용할 확률이 커요, 사실은. 근데 다음으로 아까 말씀드린 십이월 십삼일 그 국토부 우리 행신동 실거래가 신고 이후의 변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요, 어, 예고드린 대로 행신동 아파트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삼일 이후 실거래가 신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어떻게 됐습니까? 상당히 그, 그 많이 그랬죠. 한번 이걸 직접 신고된 내용을 보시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원마을입니다. 투산아파트 육 단지죠. 육 단지 삼십이 평 지금 오억 칠천오백까지 거래가 됐죠. 오억 칠천오백입니다. 다음 십 단지 라이프, 서광 라이프 아파트죠. 서광 라이프 사억 구천팔백. 다음 보시면은 무원마을 일 단지 이십팔 평짜리입니다. 육십팔 점 팔 제곱미터 사억 사천팔백 보이시죠? 오 단지 오억 일 층입니다. 무안마을 칠 단지 신호아파트 사억 천칠백 보이시죠? 다음 샘터마을입니다. 거래가 많이 됐죠? 샘터마을의 일 단지 효, 효성 화성 동신아파트 지금 삼십칠 평짜리하고 사십팔 평짜리입니다. 보시면은 오억 천삼백, 육억 오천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다음 이 단지죠. 이 단지 보면은 십육 평짜리 삼십구 점 구구 제곱미터 일억 구천까지 됐고요. 그 다음에 이십이 평짜리 이억 사천팔백까지 됐고요. 다음 보시면은 이십오, 육, 칠 평 삼억 오천까지 됐습니다. 예. 삼억 오천 보이시죠? 다음 서정마을입니다. 서정마을 거래가 많이 안 됐습니다. 보시면은 뭐 팔억 팔천, 뭐 팔억 육천, 육억 이렇게 됐고요. 오 단지는 육억까지 됐고요. 다음 소만마을 보십시오. 소만마을 어, 십구 평짜리 보시면은 소, 소만마을 일 단지 이억 육천까지 됐죠. 그리고 삼 단지 이십이 평 삼억까지 됐습니다. 삼억. 다음 보실까요? 다음 육 단지가 어, 이십 평짜리가 삼억, 이십사 평짜리가 삼억 오천 보이시죠? 다음 팔 단지 십구 평짜리입니다. 사십구 점 삼육 제곱미터 이억 오천까지 된 게 보이죠? 다음 구 단지 십팔 평짜리가 보면은 이억 오천. 다음 십 단지 동성아파트 삼십삼 평형 오억 이천까지 됐습니다. 자, 햇빛마을 보시자고요. 햇빛마을 보시면은 십팔 다시 이 단지 오억 삼천까지 된 게 보이죠? 오억 삼천입니다. 다음 이십 단지 다양한 평형이 있죠? 어, 십육 평짜리가 이억 삼백까지 보이고요. 그죠? 그리고 이십사, 오, 육, 칠 평이 삼억 삼천까지 보이죠? 보이시죠? 다음 이십일 단지죠. 대우 코롱 아파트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그 사십팔 평짜리만 내게 됐는데 육억 천오백까지 됐죠. 이십이 단지 십육 평짜리하고 이십사 평짜리가 됐는데 일억 팔천팔백하고 이억 팔천육백 됐고요. 다음 이십삼 단지 보시면은 그 이십이 평짜리가 이억 육천이백, 그리고 이십사, 오, 육 평짜리가 삼억 오천. 네, 이십사 단지 대형평 단지죠. 칠억 이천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다음 에스케이 일, 이 차, 일, 이, 삼 차 뷰가 칠억 칠천 오억 이렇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거는 그 실거래가 신고된 상황입니다. 근데 지금 현재 행신동 아파트에 이제 연휴라 지금 삼 일 동안 저희가 쉬, 쉬었습니다. 쉬고 이제 사 일부터 참 출근해서 다시 한번 상황을 봐야 되겠지만, 그 호가된 금액은 어떻게 해요? 뭐 이거보다 더 높게 돼 있죠. 한번 몇 가지 예를 들어볼까요? 그 소만마을 보이시죠? 소만마을 보입니다. 소만마을 육 단지 같은 경우, 육 단지 같은 경우 이십사 평짜리 호가가 얼마입니까? 사억 넘게 호가되어 있습니다. 사억 삼천까지 호가되어 있습니다.
네. 또 무원마을, 무원마을 보이시죠? 성황라이프 아파트 오억 삼천까지 호가됐습니다. 또 무원마을 오 단지 사십팔 평형짜리는 십일억까지 호가됐습니다. 십일억. 네. 자, 이 중에는요, 거래된 것도 있습니다. 아직 그 반영이 안 됐죠. 국토부에 반영이 안 된 거가 있고, 이 반영은 아무래도 일월 어, 중순 정도면은 반영이 될 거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때 반영이 되면 제가 이제 작년 이천이십 년 총괄에서 일월서부터 십이월까지 각 마을별, 단지별 종합해서 제가 분석을 해드릴 모양이고요. 아직 뭐 종합이 안 됐기 때문에 현재 상태는 이렇습니다. 제가 지난해를 돌아보면서 우리 행신동을 비롯해서 참 일산, 아니면 경기도, 우리 서울, 뭐 전국의 유수한 지역에서 아파트 가격이 폭발적으로 상승을 했죠. 저 행신동에서 한 이십육 년 하면서 이런 부동산의 폭등 현상을 보지 못했습니다. 처음인 것 같아요. 이천칠, 팔 년도에 한번 상승을 했는데 그때 약간 상승을 했다가 지금 이제 어 다시 그때는 대형평 위주로 상승을 했고요. 지금은 그 소형평들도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 지난해 연말 중순 넘어서는 참 전세도 없었고 월세도 없었고 매매는 상승을 했고 참 부동산으로서는 어려운 한 해였습니다. 바라건대 이천이십일 년 새해 돌아왔습니다. 올해는 무언가 부동산이 참 안정적으로 네, 거래가 되기를 기원하고 바랍니다. 그래야 참 부동산을 중개하는 입장에서도 참 시장이 제대로 된 시장이라고 볼 수 있으니까요. 예, 그렇게 되기를 기원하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그 참 저희 구독자 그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운이 여러분들과 여러분들 가정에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행신동 행복한 사람들 티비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새해에는 무언가 새롭게 힘차게 한번 도전하고 개척해보자고요. 감사합니다.